안녕하세요. 요가의 온도입니다. 오늘은 아침을 깨우는 모닝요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앉아 주실게요. 무릎 불편하신 분들은 편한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양손 엉덩이 옆 가볍게 툭 내려놓고 마시며 귀 어깨 가까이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털썩 떨어뜨릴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털썩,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귀 어깨 가까워지고 내쉬는 숨에 어깨 긴장 풀어줍니다. 천천히 왼손으로 오른쪽 귀 측면을 잡고 지그시 끌어내려 볼게요. 이때 목을 잡아당기는 것보다는 오른쪽 팔을 조금 더 아래로 끌어내려 봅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쉴게요. 천천히 내쉬는 숨에 턱을 본인의 왼쪽 쇄골 가까이 끌어내려 볼게요. 이때 오른쪽 날개뼈 조금 더 아래로 끌어내려 보고 마시는 숨에 고개 들어서 이번에는 턱을 오른쪽 천장 위로 들어올리며 오른쪽 쇄골을 바닥으로 쭉 끌어내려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정면. 반대쪽 해볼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귀 측면을 지그시 당겨주며 왼쪽 어깨 라인을 조금 더 깊게 끌어내리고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정면, 다시 턱을 오른쪽 쇄골 가까이 당겨주면서 왼쪽 날개뼈를 아래로 쭉 끌어내려 볼게요. 다시 숨 마시고 정면, 내쉬며 턱을 왼쪽 천장 위로 들어올려 왼쪽 쇄골을 아래로 숨 길게 한번 내뱉어 봅니다. 마시며 정면, 양손 뒤통수 뒤에서 깍지, 팔꿈치 얼굴 간격으로 좁혀주며 턱을 목구멍 중앙으로 깊게 당겨 꼬리뼈에서부터 요추, 흉추까지 등을 동그랗게 한번 말아보실게요. 척추 전체에 굴곡, 마시는 숨에 꼬리뼈 세워내면서 가슴 열어내고 턱을 천장으로 높게 들어 올리실게요. 이때 허리보다는 흉골을 하늘 향해 천천히 들어 올려 보실게요. 등 가볍게 조여내고 마시고 가슴 열고 내쉬며 팔꿈치 가볍게 모았다가 마시며 정면 바라보시고 내쉬며 팔 기지개 펴면서 양팔 풀어주며 우리 장풍 쏘듯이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완전히 밀어내 보실게요.
손가락 천천히 당겨내면서 다시 손바닥으로 끌어내리고 한 번 더 깍지 껴서 마시는 숨에 기지개 한번 쭉 뻗고 내쉬며 그대로 손 깍지 풀어 천천히 손목을 안으로 꺾어내며 손가락도 귀 쪽으로 가까이 당겨줄게요. 팔을 쭉 뻗어냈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발 아래로 밀어내는 힘 그대로 유지. 한 번 더 마시고 팔뚝 쭉 열어주고 내쉬면서 팔 큰 원을 그리며 양손 엉덩이 뒤에서 깍지 한번 껴볼게요. 깍지 낀 손 바닥으로 끌어내리면서 가슴을 천장으로 들어올리고 턱을 조심히 들어 머리를 뒤로 툭 떨어뜨려 봅니다. 천천히 상체 앞으로 기울이면서 턱 당겨 손 풀어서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비켜 앉아 보실게요. 왼손 엉덩이 옆 바닥을 짚고 마시며 팔 들어 올리고 내쉬며 팔뚝을 귀 옆 가까이, 머리는 정수리 방향으로 오른쪽 갈빗대 사이사이 공간 만들어줍니다. 이때 엉덩이 바닥 잘 눌러주실게요. 왼쪽 어깨 힘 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 반대쪽 엉덩이 왼쪽으로 비켜 앉고 마시고 왼팔 들어 올리고 내쉬며 팔뚝을 기어 오른쪽 어깨 힘 한번 풀어볼게요. 아침이니까 긴장된 부위를 그냥 편안하게 이완한다는 느낌으로 왼쪽 갈빗대 사이 공간 만들어주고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비켜 앉으면서 이제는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고 지그시 아까보다는 더 깊게 한번 왼쪽으로 기울여 볼게요. 숨 마시고 오른 가슴 겨드랑이 천장 쪽으로 조금 더 열어줄게요. 내쉬며 돌아오고 이번에 반대쪽으로 비켜 앉으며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고 아까보다는 조금 더 깊게 오른 옆구리 왼쪽으로 오목하게 밀어 넣으면서 숨 마시고 길게 내쉬며 돌아옵니다. 팔을 천천히 등 뒤로 풀었다가 가볍게 어깨 내려놓으실게요. 잘하셨어요? 이제 발가락을 한번 세워볼게요. 발가락 열 개를 다 세워서 엉덩이 뒤꿈치 한번 꾹 눌러서 발바닥 스트레칭, 양손은 허벅지 위에 그냥 편안하게 올려놔 보실게요. 척추 바르게 세워보고 귀와 어깨 멀어집니다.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어깨 뒤로 돌리고 내쉬며 어깨 끌어내리고 원 한번 그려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한 번 더 뒤꿈치 꾹 허벅지 모아내보고 이제 천천히 양손을 앞쪽 바닥에 한번 짚어보실게요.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테이블 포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때 허리가 너무 꺾이거나 엉덩이가 치켜 올라와 있지 않게끔 중립 만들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 아래로 끌어내리며 턱을 당겨 배꼽 안쪽. 마시며 엉덩이 높게 치켜 올리며 고개 들어 올려 턱을 위로 up cat. 내쉬며 다시 꼬리뼈에서부터 요추, 흉추, 경추 순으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다시 inhale. 허리를 너무 꺾지 마시고 흉골을 천장 위로 들어 올려 보실게요. 가슴을 천장 위로. 내쉬며 다시 등을 하나하나 말아서 배꼽 안쪽 손으로 바닥 밀어낼게요. 쓰리, 투, 원. 한 번 더 마시고 가슴 열고 등을 가볍게 조여내시고 쇄골과 가슴 바깥쪽으로 열어 쓰리, 투, 원. 천천히 중립으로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오른발을 뒤로 멀리. 이때 골반 좌우 나란하게 만들어 주시고 오른발을 골반 높이까지만 가볍게 띄워 보실게요. 이때 허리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몸 위로 들어 올리시고 다시 천천히 무릎 제자리 반대쪽. 이때 오른쪽 기울임 없이 왼다리를 뒤로 멀리 한번 뻗어서 발 골반 높이까지만 띄워볼게요. 허벅지 안쪽 조여내는 힘 있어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오른다리 뒤로 멀리 왼발 바깥쪽으로 열어서 제 자리 좀 이동할게요.
왼손과 왼무릎, 오른발이 일직선상에 되게끔 해주시고요. 그대로 오른팔뚝을 귀 옆으로 왼손 지면 밀어내면서 왼쪽 옆구리 오목하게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할게요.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상체 그대로 일으켰다가 내쉬며 리버스 반대쪽으로 한번 기울여 보실게요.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오른쪽 정강이 깊게 파고들고 이때 허리 구부러지지 않게끔 척추는 바르게 세울게요. 숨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며 손 멀리 짚어 본인의 오른발 띄워서 오른손으로 오른발등을 잡고 손발 엉덩이에서 멀어지실게요. 가슴 열고 쓰리, 투, 원. 손발 풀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왼다리 뒤로 멀리 오른발 바깥쪽으로 열어서 손으로 골반과 허리를 가볍게 밀어 넣어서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끔 만들어 주시고 그대로 왼팔뚝 귀 옆으로 오른손 바닥 밀어내고 오른쪽 옆구리 오목하게 하늘 향해 들어 올려 보실게요.
왼쪽 갈비대 사이 공간 만들어서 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켰다가 내쉬면서 반대쪽으로도 한번 기울여 보실게요. 왼손 서서히 정강이 측면 타고 내려가면서 이번에는 오른쪽 갈빗대를 천장 위로 높게 한번 들어 올려 봅니다. 천천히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오른손 바닥 짚어내며 왼다리 하늘 향해 들어 올려 왼손으로 왼쪽 발등을 잡고 손발 엉덩이 뒤에서 멀어지실게요. 이때 왼쪽 가슴 하늘 향해 가볍게 열리게끔 손발 팽팽하게 만들어줍니다. 쓰리, 투, 원. 내쉬며 손발 풀어서 다시 테이블 포즈 왔다가 그대로 오른발 바깥쪽으로 열어서 마시는 숨에 왼손 하늘 향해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왼손 오른쪽 바닥에 내려놓고 가능하신 분들은 뒤통수를 바닥에 대시고 오른팔을 허리 뒤로 감아서 왼쪽 허벅지 안쪽을 잡아보실게요. 이때 오른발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끔 꾹 한번 눌러보실게요. 숨 마시고 숨 편안하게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오른손 얼굴 앞 바닥 찍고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반대쪽 해볼게요. 왼발 사이드로 열어서 마시는 숨에 오른쪽 가슴 열었다가 내쉬며 오른팔 왼쪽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쪽 귀 측면 또는 뒤통수를 바닥에 두시고 왼팔 하늘 향해 들어 올렸다가 허리 뒤를 감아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잡아보실게요. 한 번 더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 얼굴 앞 바닥 찍고 다시 테이블 포즈로 일어납니다. 테이블 포즈에서 이제 원을 그려볼 건데요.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꼬리뼈 안으로 살짝 말아서 오른쪽으로 원, 앞에 왔을 땐 up cat 모양. 내쉬면서 꼬리뼈 말아서 뒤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세 번 한번 돌려볼게요. 부드럽게 고관절 안쪽을 돌려내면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뒤로 갈 때는 꼬리뼈를 아래로, 앞으로 올 때는 꼬리뼈를 살짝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리고 다시 한 번 더 꼬리뼈 말았다가 꼬리뼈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중앙으로 가서 무릎을 넓게 펼쳐 이마를 바닥에 한번 내려놔 보실게요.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꾹 끌어내리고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고 왼쪽 귀 측면을 바닥에 내려놓으실게요. 왼쪽 겨드랑이와 광배근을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내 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실게요. 이때 엉덩이가 뜨시는 분들은 엉덩이와 뒤꿈치 사이에 담요 같은 거 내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잡고 오른쪽 귀 측면을 바닥에 한번 내려놔 볼게요. 가능하시면 가슴을 지그시 지면으로 끌어내려 봅니다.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길게 내쉬며 오른쪽 측면을 스트레칭 하듯이 길게 열어주고 마시면서 왼팔 풀어주시고요. 그대로 가능하신 분들은 턱가슴을 지면에 한번 꾹 눌러보시고 힘드신 분들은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를 바닥, 양손 얼굴 옆 바닥 짚고 천천히 고개 들어 무릎 모아서 이마 내려놓고 양손 등 뒤에서 깍지. 등을 쓰지 않으면 팔꿈치가 가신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등을 먼저 모으고 그대로 엉덩이를 높게 들어 올려 정수리 바닥. 깍지 낀 손은 머리 뒤로 멀리 한번 보내볼게요. 이때 팔꿈치가 너무 가신전 되지 않게끔 조심합니다. 천천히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꼬리뼈는 아래로 살짝 내려놓으실게요. 양손을 허리 위에, 엉덩이 뒤꿈치 위에, 손은 가볍게 털썩 풀어서 손 발 옆에 어깨 힘 빼 보실게요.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손등 폭에서 이마, 천천히 숨 마시고 숨 내쉬며 양손 어깨 위로 만세, 고개를 들어 상체 앞으로 발가락 세워서 그대로 down dog 자세 해보실게요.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구부려서 손 앞으로 가져가 이마를 바닥, 가능하신 분들은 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몸을 뒤로 보낼 거예요. 엉덩이 천장 쪽으로 높게 들어 올려 보실게요. 종아리가 너무 당기시는 분들은 뒤꿈치 들고 무릎 구부려서 척추를 먼저 시원하게 펴도록 해볼게요. 천천히 숨 마시고 숨 길게 내쉬고 상체 앞으로와 양발 손목 뒤로 걸어올게요.
그대로 무릎을 구부리실 거고요. 양손 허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 상체 앞으로 숙여주며 깍지 낀 손 머리 뒤 바닥으로 천천히 끌어내려줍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천천히 무릎을 편다는 느낌보다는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높게 치켜 올려볼게요. 천천히 숨 마시고 내쉬면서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 안 펴셔도 돼요. 그 자세에서 호흡 깊게 유지합니다. 고개에 힘 빼시고요. 천천히 양손 허리 위로 가지고 와서 손을 가볍게 앞쪽으로 툭, 목에 힘 빼시고 골반의 척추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처럼 우리 척추를 바닥 방향으로 툭 내려놓으실게요. 천천히 목 어깨 힘 빼시고 꼬리뼈에서부터 척추 하나하나 쓸어 올려서 상체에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얼굴 마지막에 숨 마시고 양손 하늘 향해 쭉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무릎 가볍게 구부려 상체 숙여 이마 정강이 가까이 마시며 손바닥 밀어내며 등 펴실 거예요. 힘드시면 손가락 끝 세워서 아르다 우타나. 그대로 무릎을 꿇고 상체 가볍게 세워줍니다. 그대로 양손 가슴 앞에 깍지를 껴 마시며 팔을 뒤로 쭉 보낼 수 있는 만큼 펴서 천천히 내려주고 한 번 더 마시고 기지개 쭉 팔뚝 귀 뒤로 멀리 내쉬며 손 제자리로 가지고 옵니다. 오늘 모닝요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